무능정권 투표로 심판하자는 말씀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청주시 흥덕구 후보이신 이연희 후보님의 정권 심판을 위한 뜨거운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흥덕의 샘물 이연희 청주 시민께 인사드립니다.
이연희, 이연희, 이연희.
어, 무심천에 무심천에 벚꽃이 활짝 폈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에게 아직 봄은 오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는 아직도 한겨울입니다. 그렇죠? 우리 국민 가슴에도 아직도 한겨울입니다. 바로 윤석열 정권의 경제 실정, 민주주의 파괴, 폭정, 폭주 때문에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한겨울입니다.
맞습니다.
계절의 봄은 자연스럽게 찾아오지만 대한민국의 봄, 경제의 봄, 민주주의의 봄은 우리의 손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손으로 대한민국의 봄을 만들어야 합니다. 사월 십일 투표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서 대한민국의 경제의 봄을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이연희, 이연희, 이연희.
시민 여러분, 사월 십일 총선은 팔십칠 년 유월 항쟁에서 전두환 군사독재를 물리친 이후 가장 중요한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이기게 되면, 입법권마저 가져가게 되면 대한민국이 얼마나 후퇴하게 될지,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지 끔찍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국민의힘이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이 입법권마저 가져가게 되면 대한민국은 삼십 년 이상 후퇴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총선은 나라를 구하는 총선입니다. 이번 총선, 이번 선거는 바로 대한민국을 살리는 투표입니다. 여러분, 시민 여러분, 투표합시다. 투표해서 대한민국을 살리고 민주주의를 살리고 경제를 살립시다.
이연희 이연희 이연희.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청주시 청원구 후보이신 송재봉 후보님의 청주 시민 승리를 위한 뜨거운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자, 잠,
청원구 자랑스러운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송재봉 인사드립니다.
예, 잠, 잠시만요. 잠, 잠시만, 저, 여기 드론을 띄우신 분이 계신데요. 경찰청에서 드론을 좀 내려달라는 요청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예. 죄송합니다. 우리 송재봉 후보님 다시 하시죠. 다시 시작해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청원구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송재봉 인사드립니다.
송재봉! 송재봉! 송재봉!
여러분, 투표 다 하고 오셨죠? 투표하면서 어떤 마음 드셨나요? 절실하셨죠? 꼭 승리해야 되겠다. 윤석열 정권 꼭 심판해야 되겠다. 이런 절실한 마음으로 투표하셨죠? 이번 선거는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계속 이 심화되는 독재 정권 유지할 거냐? 아니면 민주당이 승리해서 민주주의를 회복할 수 있느냐? 그걸 판가름하는 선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제대로 이번에 심판하려면 민주당이 확실히 이겨야 되겠죠? 네, 그러려면 우리가 반드시 투표에 참여해야 됩니다. 이번 선거는 국민과 약속을 지키는 민주당이 승리하느냐, 선거를 위해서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이러한 정권의 이런 작자들에게 권한을 넘겨주냐, 이것을 판가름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얼마 전 윤석열 대통령이 청주에 와서 민생 토론회라는 걸 했습니다. 그때 와서 청주공항 주기장을 확대해 주겠다 이렇게 공약을 하더라고요. 공약은 아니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주기장 건설 관련 예산이 영 원이었습니다. 정부 예산안이. 그것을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노력을 해서 겨우 살려냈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하지도 않을 것을 청주의 바이오 스퀘어를 제대로 키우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예산도 우리 지역에서 요구했는데 영 원으로 올렸습니다.
한글.
그런데 이번에 와서 이거 잘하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믿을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신뢰할 수 없는 정권에게 계속 권한을 주면 국민을 속여먹기만 하고 국민을 군림합니다. 국민을 우습게 합니다. 이런 정권을 심판해야 되겠죠?
맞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국회를 세종시로 옮기겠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신뢰가 가나요? 할 거면 진작하지 왜 이제 와서 합니까? 그런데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국회를 옮기려면 개헌을 해야 됩니다. 헌재에서 국회를 옮기는 것은 위헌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이 사람들이 갑자기 세종시로 옮기겠다는, 옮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옮기려면 개헌을 그럼 하겠다고 동의를 하든가 아니면 위헌법률 심판을 당장 청구해라. 그래야 우리가 믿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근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도 않고 그냥 하겠다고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사탕 발림으로 마음껏 그냥 헛공약 남발하는 이런 정권 심판하고 제대로 일할 사람, 지역을 위해서 일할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정당, 민주당에게 힘을 몰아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송재봉! 송재봉! 송재봉!
예, 우리 네 명, 우리 청주에 있는 후보들이 정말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명 다 승리하고 이 바람을 몰아서 충북 전체 여덟 지역을 모두 여덟 지역 선거구를 이길 수 있도록 여러분 힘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송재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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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내부대!